야, 이게 실황 중계야, 진짜 여러분들. 이게 다 포켓몬고야. 이 인파가 다. 이게 다 포켓몬고예요, 지금. 보이십니까? 다들 서성이는 거, 좀비처럼. 여기가 진짜 여러분 hot place, hot place. 야, 봉정아, 가까이 와라. 너 와이파이 끊긴다.
아.
렉 걸리네. 보이시죠, 여러분들?
왜 이렇게 도망을 잘 가냐?
저쪽 반대편에도 진짜 많아. 와, 개쩌네, 진짜. 오늘 여러분들 모두의 마블 아쉽습니다. 오늘은 진짜 설날이기도 하고, 네. 내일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내일 조져드릴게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 이해 좀 하시고요. 야, 10kg짜리 알 깠다. 10kg짜리 알 부화 중입니다, 여러분들. 뭐 나왔어? 야, 롱스톤 나왔어!
와! 롱스톤 나왔다.
롱스톤 나온 거 좋은 거야?
완전 좋은 거. 13타.
13타?
CP가 100인데?
CP가 100이라고?
싸싸싸싸싸싸싸싸싸싸싸 싸보자고요. 쌈 레전드. 야, 여러분들 렉 걸립니까? 사람 많으니까 렉 걸려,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이게 hot place다.
여러분들, 어제 저 SS급 99 나왔어요. 개이득입니까? SS급 99 좋은 겁니까, 여러분들? 나 여기서 파밍 좀 하자. 사냥 좀 하자. 이슬아, 니거 다 잡았니? 네, 애들이 지금 지들 거 잡기에 다 바빠. 지금 내 거 좀 시키고 싶은데.
나 사슴벌레 잡고. 형, 저기 장난 아닌데?
저쪽에 장난 아니라고? 네, 저쪽에, 오야, 사람 오지게 많아, 지금. <laughs> 잠깐만. 내 것도 같이 해주라고. 오케이, 역시. 지우가 짱입니다, 여러분들. 야, 여기 사람 오지게 많다, 진짜. 야, 이게 뭐야. 그치? 장난 아니지? 이슬이 소개시켜달라고요? 네, 닥치시고요. 아하, 깜짜님. 300개 감사드립니다. 아, 300원 감사. 마사카. 네, 감사합니다. 네, 6개 감사드리고요. 네, 6개 감사드립니다. 카운팅 조졌고요. 와, 여기 여러분들 잠깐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여기 진짜 개꿀이에요. 화면 한번 보여줄게.
와우.
세 개가 그냥, 와.
와, 여기다가 이거 좀 벚꽃 좀 뿌려봐라. 벚꽃이냐 뭐냐 그거.
나 어떻게 뿌렸는지 모르겠네.
다른 사람들이 뿌려놨어.
이미 뿌려놨어?
대걸레 떴다.
대걸레가 떴다고? 와, 스탑 3개가 몰려있어. 한 방에 가는 게 여기.
덩쿠리.
여기 사람들이 그러니까 모여있지.
캐터피다, 캐터피.
캐터피 떴다.
이거 좋은 거야?
와, 여기 진짜 hot place네. 다 뿌렸네. 뭐 이미 사람들이 다.
향수까지 낄까? 향초?
향로.
향로.
향로, 향로. 향로 지금 여기서 하고 계속 파밍할까? 한번? 30분 동안?
배터리가
난 30분 못 버텨.
배터리가 없어?
똥폰이라.
한 걸로
아, 이거 좀 던져주시겠습니까? 예, 이슬이님.
에이, 뭐야. 하나씩 난리나, 자꾸. 지금이죠? 어? <coughs>
아하.
지금. 어? <coughs>
근데 님이 좀 이게 잘 던지는 건 알겠는데,
잠깐, 이거 손이 얼었어.
아, 손가락으로 화면을 확 가려버리시네요.
아, 그렇습니까?
네. 아하. 자, 지우야 가자. 지우야 가자.
이걸 못 잡고 있니? 어?
아하, 이거 이렇게 똥손들이, <clears throat> 아하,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왜 안 맞지?
젊은 피 한번 가볼게요. 우리 급식, 급식. 자, 급식 대표 한번 잡아주십시오.
이거 잡으려고.
몇 살? 너가?
14살.
14살. 동기야 부탁한다.
아, 너라, 나, 나.
<clears throat> 아, 잠깐만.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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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우리 고딩급식 대표 한번 가야겠다.
Great.
Great, great.
그레이트, 오케이. 오케이. 야, 안 되겠다. 야, 고딩급식 대표 한번 가자. 너 두 손으로 해, 너 두 손으로. 한 손으로 가능해? 오, 이렇게. 포스 개오집니다, 여러분들.
Nice.
나이스. 바로 나이스.
잡았다. 어? 뭐야?
한 번 더, 한 번 더. 덩굴 왜 이렇게 안 잡히지?
나 잡아왔는데.
여기 여러분들 수원 효원공원이에요.
장난 아니다, 여기.
야, 이거 뭐야.
향로 키자, 향로.
다른 거 써도 돼, 다른 거 써도 돼.
향로 키자, 향로.
저기 가서 킬래? 여기 더 많은데?
여기, 근데 여기가 한 번에 세 번이 가능해가지고.
아, 형, 여기 더 많아, 앞에.
앞쪽?
더 많아.
아, 근데 이게 가면은, 막상 가면 한 번에 세 개가 안 걸릴걸?
아, 그래?
여기 효원공원이요.
형 킬까?
향로 한번 조져? 여기서? 여러분들 여기서 좀 파밍 좀 해도 되겠습니까? 죽치고 앉아서. 오케이, 나이스.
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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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어.
아, 나도 킬까? 이렇게 조져.
아, 이거 한 사람이 켜도 다른 사람 다 똑같이 보이니까. 오우.
자, 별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막도!
아까 아니래.
향로 풀리니까 막 떠?
응.
<gasps>
엄청 많이 나와.
우리 다 같이 떠.
와, 장난 아니다.
들은 거.
진짜 장난 아니다.
향로는 개인용이고, 루어 묘들이 그거야.
여러분, 내가 근데 배터리 없어서 난 차 가야겠는데, 얘들아?
향로 지금 켰네.
향로 켰는데? <laughs> 향로 켰는데?
약간, <laughs> 아니, 얘들아.
<laughs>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laughs> 향로 켰어? 형 가야겠는데? <laughs> 잠깐만. <laughs> 아, 내가 트롤즈 15지네?
아, 네. 잠깐만, 잠깐만. 이것 좀 껴주십시오. 이것 좀. 연결 좀 시켜주십시오.
나 청 갔다 올게.
응.
아, 화장실 저쪽에 있어.
화장실 어디 있어? 화장실 쪽.
아, 이쪽에도 있다. 오른쪽에도 있다.
나 가면 안 되잖아.
아, 맞다. 갈람 두고 가. 응. 자, 배터리 충전 좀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민용 같은 거 어디서 나오냐, 진짜, 근데?
강남역. 아, 민용? 그거 아까 저기, 현충탑에 떴어.
좀 새로운 거 좀 잡고 싶은데. 현주탑이 떴었어?
응.
아, 진짜?
응. 그래서 아까 동규 잡았어.
민용?
응.
아, 그런 것도 잡고 싶다.
나 아까 이상해 꽃 잡았어.
이상할 것도 떴다. 거기 이상할 것도 잘 뜨나 보네. 야외막당 쪽이.
어.
낙동강이요?
나 <laughs>
낙동강? 진짜 민용 잡으러 낙동강 하면 레전드다, 진짜.
장어 한 마리인데? 뭐야. 오, 렉 걸려.
향로키니까 알아서 나왔다고? 이 주변에 있는 몬스터 중에 진짜 좋은 거 뜨면은 바로 이동 가능하니까 얘들아 말만 해.
안 떠. 안 뜨는데?
안 떠?
응. 다 진짜 쓰레기밖에 안 떠.
오케이, 지금 몇 시죠?
지금 9시 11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9시 11분?
네.
저 수원이에요, 집. 수원이고, 여러분들. 이 수원 효원공원의 실황 중계입니다. 이게 다 포켓몬 인파예요. <laughs> 이게 다 포켓몬 인파입니다, 여러분들. 이쪽 편에도 오지게 많아요. 저쪽에도 오지게 많고, 여러분들. 진짜 포켓몬이 인기긴 인기인가 봐, 여러분들. 아니야, 여러분들. 뭐 급식이라고 하는데 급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성인분들이 더 많아. 딱 봤을 때 성인분들, 커플분들이 훨씬 많아요. 근데 다들 조용조용해서 말을 못하겠네. 되게 다 집중하고 계셔가지고. <laughs> 말을 못하겠네. 포켓몬고 하시느라 다들 대화를 안 하십니다. 다들 가끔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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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저! 아, 프리저래 뭐였더라? 아까? 오! 프테라! 프테라! 막 이런 얘기만 하시고 <laughs> 다들 조용하신 애들. 어색해 죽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10분 완전 높다.
망나뇽이라고 외쳐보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진짜 여기 나 맞아 죽어. 지금 사람이 몇 명인데, 여기 지금. 대충 봐도 100명 넘는 것 같아. 응, 맞아 죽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집 가기 전에 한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그런 거 잘하는데? <laughs>
아, 예, 20살 팩이 좋지만 안 됩니다. 네, 좋답니다.
유튜브 레전드 한번 찍죠.
유튜브 레전드 한번 가자고? 방송 끄고? 근데 망나뇽 진짜 대박이겠다, 여기. 진짜 다 난리 날 것 같은데. 일단 좀만 기다려보자. 사람들 몰리는 모습 한번 보고 싶어.
자, 여러분들 추천 가봐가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아우, 야, 꼬리도 왜 이렇게 안 잡혀? 어우, 야, 꼬리 저 왜 도망가지? CP 높았나? 저런, 씨발. 꼬리 주제에. 자, 니드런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생 니드런가 튀어나왔다. 오케이, 그레이트. 씹 써졌구야. 씹 얻었구야. 야, 여러분들 진짜로 여기 다 싹 다. 싹 다 여러분들. 포켓몬. 싹 다 포켓몬. 너나 할 거 없이. 커플분들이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 커플분들이. 싹 다. 그리고 특히나 커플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친구들보다 오히려 커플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저 지금 레벨 몇이냐고요? 여기 수원 효원공원인데요. 여기 한번 오세요, 여러분들. 시간 나서 포천 인생분들 한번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향로가, 아니, 그 뭐야, 이거 뭐라고 하냐?
벚꽃.
벚꽃 이게 뭐냐?
몰라.
다 뿌려져 있어요.
러브레터.
러브레터라고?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들? 물어봐봐, 동우야, 뭐냐고. 수원 효원공원입니다, 여러분들.
루어 모드라는데?
루어 모드인가? 이게 진짜 다 뿌려져 있어요, 여러분. 와. 역대급이네요, 여러분들, 진짜. 야, 꼬부기 떴다, 여기. 저쪽. 꼬부기 떴다. 까박까박. 까박. 잡혀, 나왔어? 꼬부기?
안 나와.
떴어? 저쪽에 떴어, 저쪽에.
아, 떴다, 떴다, 떴다. 어? 이상해 시.
이상해 씨도 떴어? 오케이.
여기 피카츄도 잡아놨네.
오케이. 꼬부기, 꼬부기, 까까까부기, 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부기.
어, 지금.
아, 왜? 내가 창피해? 내가, 고스트, 오케이. 이상해 씨 먼저 떴다. 사촌동생인데 저 무시합니다, 여러분들. 자기감 15지고요. 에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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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씨. 아, 얘들아, 나 좀 도와줘. 이거 좀 던져줘, 얘들아. 어이, 이슬이 빨리 와봐. 형이 찍어줄게. 너가 좀 던져봐, 이슬아. 이슬이가 이쁘죠, 여러분들?
어? 점프해, 점프했어. 다시.
진짜 너답게 포켓몬도 진짜, 볼도 진짜, 어우, 산만하게 던진다, 진짜.
아!
아유, 진짜 너답게 던진다, 진짜. 아유.
아, 아! 맞아, 맞아, 마?
아하.
어? 좋았어, 좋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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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
아, 야, 또, 아, 그래서 슈퍼볼 써버려, 그냥. 조져, 조져. 슈퍼볼 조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됐어, 됐어. 하나, 둘. 아씨!
야, 뭐야. 야, 약 먹여, 약 먹여. 라즈베리 먹여.
양맹이, 양맹?
조져, 조져. 이상해 씨.
CP 200짜리한테?
조져, 조져. 예, 남자의 자존심이야, 이거. 놓칠 수 없어.
먹었어? 간다, 간다.
그렇지, 그치.
간다, 간다.
그치. 아, 야, 뭐냐?
에?
왜 안 잡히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얘. 야, 이 씨 200짜리인데 왜 이렇게 안 잡히지? 오케이, 커브볼 씹어줬고. 끝. 한 방? 한 방? 설마 한 방? 한 방?
나온다. 나온다.
한 방!
이거지.
오케이.
어?
아, 배터리 나갔어?
아니.
아하. 좋았다. 싸보았구요.
볼이 없대.
자, 근데 또 뭐 떴습니까, 주변에? 좋은 거?
아니요.
나 지금 경험치 2배까지 켰는데 뭐가 안 뜨네.
그럼 내 거 고스트 좀 잡아주실래요?
아, 진짜 사람 많다.
야, 이씨. 오, 진짜 소름이야.
원래 공원에 원래 사람 없는데.
<laughs> 여기 진짜 사람 없는데. 와, 여기 진짜 여러분들 데이트 코스예요. 아하.
이 지우 한 번 갔네요.
지우 보여줘야 돼. 지우 보여줘야 돼. 민심 잡아야 돼, 지우. 고스야, 고스트야?
고스.
고스? 고스 좀 높은 거 아니야?
맞아.
진화한 거 맞지?
됐어, 됐어, 됐어.
개쩔었습니다. 집어잡고요. 니꺼 해야 돼?
아니.
나 좋아, 그러면.
그렇지.
올.
그치. 그치, 그치. 나이스.
여기가 다 몰린다.
와, 진짜 핫플이다, 여기.
아, 여기 막 여러분들, <laughs> 진짜. 와, 나 진짜 어이가 없어. 말이 안 나, 여러분. 사람 진짜 많아, 여기. 와, 대박이다. 너 안 할 거야, 지금? 접었어?
어.
그럼 내 거에나 해.
포켓볼이 없어.
내 거나 조져.
뭐 잡을까?
이따가 뭐 먹고 싶어? 그거나 생각하면서 형이 사줄게, 맛있는 거.
소고기?
네?
소고기? <laughs> 저 혼자 한 7인분 먹을걸요?
너 몇 인분 먹는데? 아니, 죄송합니다. 사촌 동생 욕이 나왔거든요. 소고기? 봉정아, 너는 한 몇 인분 정도 먹냐?
너 몇 인분 먹는다 했어?
7인분?
그러면 항상 더 많으니까 한 8인분?
아씨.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소고기는 나중에, 예, 형이 좀 더 잘 되면 가는 걸로 할게요. 예, 아, 소고기를, 예? 몇 인분 때린다고요? 각각 한 10인분 때리니까, <laughs> 아하, 일단 우리 좀 포인트 바꿔볼까? 경기대 한번 가볼까?
경기대요?
경기대는 좀 특이한 게 많이 나와. 여기 좀 다른 거.
콜.
아, 또 깜짝님. 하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화장실 좀 갔다 와요.
야, 화장실 갔다 가자, 오케이. 애들 어딨어, 애들.
저 앞에
아, 동동아! 동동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아, 존나 아저씨 같아. 너 몇 살이라고?
17살.
와, 17살. 나 키가 엄청 커요. 17살인데 뒷모습 보면은 진짜 아저씨 같아. 나 애 딸린 아저씨인 줄 알았어, 진짜. 야, 이걸 누가 지금 17살이라고 합니까? 제 사촌동생인데요. 아우, 나 진짜 삼촌인 줄 알았네. 아, 사촌동생들 4명 데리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네, 지금 차 타고 나와서 여기가 핫플레이스라 가지고, 예, 방송한다는 미명하에 다 데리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포켓몬고 팔이 좀 했어요, 애들한테. 그래서 지금 동생들 팔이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오, 여기 이쁘다. 막 꾸며놨네.
그럼 뭐야, 여자친구가 없네.
여자친구 없어? 너 여친 없어?
어.
동정아, 너는? 없어? 아, 잠깐만. 누나한테 페이스톡 하자고 전화가 왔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세요? 이쁘게 꾸며놨네. 와, 근데 이 공원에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아니, 화장실까지 포켓스톱이야.
아, 화장실 포켓스톱이야, 여기? 야, 수원이 여러분들 진짜.
안 좋네, 다. 근육맨이 제일 좋네.
아, 형 거 보고, 근육맨 좋아?
근육맨이 제일 좋아, 형 거 중에.
내 개평 좀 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전화가 와서 끊겼어요. 전화가 와서 끊겼습니다. 그거 말고 이걸로 한번 봐봐.
응?
이 등급이 또 있다며, 포켓몬들이. 일단 요것은 못 보겠구나. 아, 한번 봐봐. 다시 켜서 한번 보여줘봐. 전화가 왔어요, 여러분들. 전화가. 아, 그 전화 누가 걸렸냐면은, 친척이 걸었어. 누나가 걸었어. 누나가 방송 보다가 페이스톡을 걸었는데 방송이 끊기는 거 몰랐나봐요. 빡종이 아니고. 아이. 전화 왔어요. 이거 사촌동생. 이게 제 계정이거든요, 여러분들. 사촌동생이 제 계정을 개평해준다고 합니다.
다 쓰레기.
다 쓰레, 네? 다 쓰레기라고요?
예. 그나마 근육맨이 제일 좋아.
아, 정말 싹 다 쓰레기입니까?
진짜 다 쓰레기. 다 진화시키면 한데, 다 쓰레기.
아, 뭐 되게 너, 활기차게 말해주네. 그래, 자. 일단은 또 우리 그 양재천의 관장을 맡고 계신 분한테 한번 개평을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평 좀 해주십시오. 제 계정에 뭐가 좋은 게 있는지 한번 개평 좀 해주십시오.
없는데?
3초 보고 없다고요?
하하. 자, 계정 한 번만 평가해 주십시오. 우리 21살 학식충.
음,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 오시고요.
어디 좀 촌구석 가면 간장 먹을 수 있겠는데?
하하. 자, 우리 이제 갓 학식충.
왔어?
급식에서 학식 변한 친구.
뭐, 평가를 해달라고요?
네네네.
니가 뭔데 나를 평가를! 어이구.
하하. 쌈노잼이었습니다. 예, 쌈노잼이었습니다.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포켓몬 방송은 여기까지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누나가 센스있게 전화를 한 덕분에 시청자분들이 다 나가버려가지고, 여기까지 일단 해보고, 예, 오늘 여기까지 해보고, 모두의 마블 여러분들 오늘 새벽에 가능하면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예, 새벽에 가능하면 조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어?
뭐만 한 번 더?
모마 한판 뜨자고? 그래, 좋았어. 일단 상황 보자. 이따가, 자, 모마는 내일 또, 일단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내일 켜드릴게요. 모마는 내일 저녁 방송에 켜드릴 거고, 스케줄 맡기시려고 기다렸던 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예, 내일 다시 맡겨주시면 되겠어요. 오늘 또 설날인데, 예, 설날이니까 너그러 이해해 주시고요. 아, 씨, 아까 좀 괜찮았는데, 좀 사람 좀 모였는데, 아, 야외 방송으로, 씨. 아하. 자, 모마는 지금 여기서 못해요, 여러분들. 네, 내일 해드릴게요. 아니면은 오늘 늦은 시간에 잘하면 뜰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아, 볼만했죠, 여러분들. 여기 진짜 괜찮아. 사람이 진짜 많고 하기 때문에. 안녕! 안녕! 제가 여러분들, 인스타그램에 올릴 수 있으면 올려드릴게요. 인스타그램 다 팔로우 해주시고요. 아이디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뽀쪽 인스타그램이라고 치시면은, 자, 거기다가 어떻게 될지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네, 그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점점 늘어가는 팔로우.
들어가시고요. 자, 랩 한번 조져볼까?
여기서요?
차에서 조질까? 아니다. 응.
차라리 망나니 떴다 그러고 도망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이거, 탕구리, 탕구리, 탕구리.
탕구리? 아하, 탕구리. 자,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